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항상 그랬듯이 오랜만에 돌아온 박모군입니다. 오늘은 승급에 도전하는 건 아니고요, 잠깐 쉬어가는 차원에서 레벨업이랑 좀 덱 구성을 새로 하려고 해요. 그동안 업로드를 안 해가지고 좀 그렇지만은 원래 3000점까지 찍기에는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는 준비 과정을 좀 거치려고 합니다. 네, 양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1레벨 플레이를 계속할지 안 할지는 최근에 커뮤니티에 제가 투표를 올렸잖아요. 그 투표를 보니까 1레벨 플레이를 계속해라 반반, 그냥 레벨업 시켜라 반반, 이렇게 좀 50대 50으로 좀 나눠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좀 했지만은 원래 하려던 계획대로 그냥 레벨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랩발 소리는 최대한 안 듣게 적당히 레벨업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카드는 지금 당장 레벨업을 안 시킬 거예요. 솔직히 6레벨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여러가지 덱을 쓰기 위해서 좀 일반 카드랑 희귀 카드들을 레벨업을 좀 시키려고 합니다. 일단은 좀 잘 쓰는 카드들 먼저 레벨업을 시킬게요. 네, 가장 저 아레나에서 범용성 높은 카드들. 일단 머스킷병은 좀 국룰이긴 하죠. 머스킷병만큼 가장 무난한 카드가 없어. 그럼 일단 머스킷병을 레벨업을 좀 시키겠습니다. 한 5레벨까지밖에 안 되는데, 제가 좀 그거 안 해가지고, 게임을 많이 안 해가지고 카드가 좀 많이 없어요. 그 다음에 미니 페카 레벨업을 좀 시키겠습니다. 레벨 6까지는 아니더라도 레벨 한 5까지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6까지 올릴 수 있구나. 일단 6까지 올리고, 네, 최대 레벨업을 좀 시키겠습니다. 호그라이더도 레벨업을 좀 시킬게요. 역시 호그만큼 재밌는 게 없어. 재밌는 카드가 좀 없더라고요. 자이언트. 자이언트도 레벨업 시키는 건 국룰이죠. 와, 근데 자이언트가 이렇게 많네. 그때 자이언트 상자 깔 때 자이언트 나왔었나? 아마 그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6레벨까지만 올릴게요. 나머지는 좀 벽이 느껴질 때 추가 레벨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배틀램. 배틀램도 지금 쓰기에 나쁘지 않아. 이 아레나에서 레벨업 시키고 좀 쓰는 것도 좀 나쁘진 않더라고요. 배틀램 레벨업 시키고, 메가미니언도 레벨업을 시킬까? 오케이. 그럼 매미도 레벨업을 더 할 수 있네? 레벨 6까지만 올릴게요. 레벨 6까지만 올리고, 희귀카드 하나만 더 레벨업을 시키려고 해요. 어우, 마법 아이템. 이곳에서 보유한 마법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레벨업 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는 당장 안 쓰려고 해요. 근데 나중에 좀 이제 카드 수급에 좀 지장이 생길 때 카드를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볼.
맞다, fireball 레벨업을 시켜야 됩니다. fireball만큼 머스킷병만큼이나 범용성이 높은 카드는 없거든요, 지금 이 구간대에서. 아, 물론 상위 호환 독이 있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네, 고두막 할지 용광로 할지 좀 고민해봤는데, 가장 무난한 고두막이냐 아니면은 전부터 많이 써온 용광로냐. 저는 용광로 업그레이드 할게요. 제가 또 고두막 쓰고 고두막 무덤 덱으로 막 11승 해보긴 해봤는데, 근데 저는 그래도 이 용광로가 좀 손에 익더라고요. 네, 용광로. 그럼 그 다음은 이제 일반 카드 레벨업을 좀 시켜볼게요. 뭐 레벨업 시킬만한 게 있을지 모르겠네. 네, 일단은 무난한 카드인 감전부터 레벨업을 시킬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감전 카드가 많이 없네요. 그럼 일단 3레벨까지만. 네, 해골병사도 레벨업을 좀 시킬까요? 아, 근데 솔직히 해골병사가 좀 레벨이 낮아도 상관없긴 한데, 근데 레벨업 시키기에 좀 이제 딱 좋은 카드가 좀 마음에 드는 카드가 없어. 일단 레벨업 시키고 생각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범용성이 높은 창고블린. 오케이. 자, 창고블린 up 시킬게요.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클래시로얄 영상 올릴 때 처음으로 조회수 많이 넘은 게 그거였어요. 큰 그림 덱이라고 고두막이랑 해골병사랑 창고블린 그 쓰는 덱이 있었는데, 아, 좀 추억이 네, 새록새록하네요. 자, 그럼 그 다음은 바바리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바바리안도 레벨업 시킬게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바바리안한테 fireball 쓰는 그런 배짱을 부리는 사람은 좀 이 구간 때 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바바리안만큼 수비하기 정말 좋은 카드도 없고요. 아, 그래, 미니언. 미니언도 범용성이 좀 높아요. 그 미니언 패거리는 제가 좀 많이 써봐서 알지만은 좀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코스트도 적당하고 뭐 위력도 나쁘지 않은 그냥 미니언, 네, 그냥 미니언 레벨업을 좀 시켰습니다. 아, 파이어 스피릿도 지금 여기서 그 아이스 스피릿, 얼음정령이나 힐링 스피릿이 안 나오니까 레벨업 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벨업 좀 시켜. 한 이것도 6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좀 골드가 많이 남네요. 이거 전부 다 레벨업 시켜도 골드 못 쓸 것 같아. 뭐 고블린도 이제 한 6레벨까지만. 아, 이제 안 되는구나. 오케이, 그럼 기사랑 아처까지만 업그레이드 시킬게요. 오케이, 레벨업 됐고, 일단은 뭐 제가 자주 쓸 카드들만 우선은 먼저 레벨업을 시켰어요. 나중에 하나씩 천천히 레벨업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레벨업한 카드들로 한번 덱을 구성해서 짧게 한 판 하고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가장 재밌는 건 바로 호그덱이죠. 네, 호그라이더랑 그리고 무난한 머스킷병이랑.
이렇게 하면 언뜻 순환 호그가 되긴 해요. 순환 호그가 되긴 한데 한번 이 덱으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자, 이 덱으로 한 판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확실히 이거 레벨업 하니까 좀 큐가 생각보다 1레벨 때보다 좀 빨리 잡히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우선은 용광로 하나 두고요. 아, 이게 레벨이 제가 하나 더 높아서, 아이고, 두 방컷 당하네. 그러면은 해골병사로 몸빵 한번 하겠습니다. 광부네요. 자, 한 파스로 몸빵이 안 되네. 아, 좀 맞아줍시다. 괜찮아요. 아, 실수했다. 우선 상대가 좀 만만치 않은데 이거 한번, 네, 호그랑 해골 돌격병 한번, 네, 공격해볼게요. 호그가 몸빵해주고 돌격병에 정리해주고. 아, 오케이. 상대 수비 잘해. 그러면은 이거는 건물로 수비하면서 하나씩 눈치껏 뽑고 그냥 막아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레벨업을 적당히 했는데도 제가 레벨이 좀 낮은 편이에요. 그래도 한번 호그랑 같이 가볼까요? 호그랑 해골 병사랑 돌격병이랑 같이. 원래 여기서 fireball 쓰면 딱 좋긴 한데 못 쓰네요. 좋아 좋아. 안 좋아. 아, 이게 상대가 경험이 좀 있네. 제가 봤을 때 상대도 뭔가 좀 약간 캐릭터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견제할 수, 네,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에 좀 나오긴 할 겁니다. 나오긴 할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호그라이더, 해골병사, 해골 돌격병, 그 다음 fireball 여기다 예측샷! 좋아. 나쁘지 않아. 자, 파이어 스피릿 몸빵용으로. 아니. 자, 해골병, 해골, 그래! 해골부대! 해골군대! 잠깐만, 좀 헷갈렸어. 오랜만이라서. 아무튼 타워 하나 깼고. 자, 계속 한번 거침없이 몰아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바통. 해골병사. 자, fireball 뭐 군대로 막거나 하겠죠? 안 막네요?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아, 잠깐만. 이거는 제가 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역시 확실히 근데 이게 순으로만 맞춰야 되는 이유가 있긴 있어요. 제가 레벨이 좀 낮긴 해도 뭔가 좀 덱이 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하긴 하네요. 뭐 아무튼 한번 좀 이제 레벨업한 카드들로 한번 좀 야매로 좀 덱 구성을 해봤는데, 아, 근데 그래도 약간은 좀 힘들지 않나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한번 이제 더 이상 레벨업은 좀 힘들 것 같고, 네, 한번 이 카드들로 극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박모군의 클래시로얄 초심찾기 프로젝트는 계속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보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빠잉!